안녕하세요, 권미란입니다. 일 편에서는 배터리가 왜 안보자산이 됐는지, 이 편에서는 누가 누구와 손을 잡았는지 봤다면 삼 편 오늘은 가장 현실적인 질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배터리가 안보자산이 된 지금 수혜는 과연 어디까지 확장될까요? 광산만 보면 답을 놓칩니다. 핵심은 통과되는 구간입니다. 오늘은 어디에 투자해야 하는지가 아니라 어디서부터 봐야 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잠시만요. 이 상품 클릭하거나 터치 한 번만 해주세요. 그것만으로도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수혜 출발점은 광산이 아니다. 많은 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. 배터리가 안보자산이라면 광산 기업이 제일 좋은 거 아니냐고요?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. 광산은 지정학적 리스크가 크고 국유화나 세금, 분쟁 같은 변수에 항상 노출되어 있습니다. 안보 프레임에서 중요한 건 많이 캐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통제할 수 있느냐입니다. 그래서 수혜 출발점은 광산이 아니라 정제 이후 단계에서 시작됩니다. 일 차 수혜, 정제, 재련. 가장 먼저 수혜가 집중되는 곳은 정제와 재련입니다. 이유는 명확합니다. 아이알에이가 요구하는 건 중국을 배제하고 미국이나 동맹국 안에서 처리하라는 조건입니다. 안보 프레임에서 중요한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많이 캐느냐가 아니라 통제할 수 있느냐입니다. 정제는 다른 단계와 달리 옮길 수 있고 기준을 만들 수 있으며 정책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단계입니다. 그래서 배터리가 안보 자산이 된 이후 수혜의 첫 번째 출발점은 정제와 재련에 모이고 있습니다. 이 편에서도 확인했듯이 트레이더, 재련, 미국 조합, 여기서부터가 수혜 출발점이라는 사실 명심하시길 바랄게요. 트레이더, 재련, 미국 조합. 통과되는 구조가 처음 만들어지는 지점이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. 이 차 수혜, 재활용. 그 다음으로 수혜가 확장되는 곳은 배터리 재활용입니다. 이유는 명확합니다. 재활용은 광산 의존도를 낮추고 동시에 중국의 의존도도 줄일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배터리 원료를 미국 안에서 다시 순환시키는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안보 측면의 점수가 높습니다. 여기에 환경 점수까지 높기 때문에 정책 자금이 붙기 쉬운 영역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미국은 정제 다음 카드로 재활용을 적극적으로 밀고 있습니다. 삼 차 수혜, 소재 부품. 그 다음 단계, 삼 차 수혜가 집중되는 곳은 소재와 핵심 부품입니다.
전구체, 양극재, 음극재, 전해질, 그리고 배터리 케이스와 핵심 부품까지 배터리를 구성하는 거의 모든 영역이 여기에 해당합니다. 이 단계에서의 기준은 단 하나입니다. 중국을 거치지 않고 만들 수 있는가? 기술력이 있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공급망의 국적입니다. 안보자산이 된 순간 배터리는 성능의 문제가 아니라 출처와 통제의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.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곳은 어디인가? 반대로 상대적으로 후순위가 되는 영역도 있습니다. 단순 셀 조립, 범용 장비, 가격 경쟁만 하는 영역 등인데요. 안보자산이 된 순간 싸게 만드는 능력보다 통과되는 능력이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. 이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일 차 수혜 정제 재련, 이 차 수혜 재활용, 삼 차 수혜 소재 핵심 부품. 수혜는 광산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. 관문에서 시작해서 안쪽으로 확장됩니다. 정리해 보겠습니다. 배터리 안보 자산화의 수혜는 한 번에 터지지 않습니다. 통과되는 구간부터 시작해서 정책이 닿는 곳까지 단계적으로 확장되는데요. 다음 편에서는 고려아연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권미란이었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